선생님 본인부터 학교를 좀 믿어야겠네.
고하늘 선생님은 배알도 없습니까? 호구예요?
교사 수업권이라는 거 들어봤어요? 학생, 학부모, 관리자, 동료.
이거 진도 빼기도 바빠. 그냥 빼.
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고 소신에 따라 교사는 독자적으로 수업할 권리가 있다.
학교도 조직사회야. 신입의 기간제.
두 분 지금 고하늘 쌤 편드시는 거예요?
아니야.
미쳤어요?
의욕만 앞서서 오십 분 내내 선생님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.
그냥 진도 빠듯하니 어려운 내용은 제끼자. 프린트 만들기 귀찮으니 학원에 맡기자. 그런데 그게 애들을 위한 게 아니면 어떡합니까?
티빙.